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 대학생 김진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물일곱 살 대학 휴학생 박경흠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서울에 있는 아파트에서 가족하고 거주하고 있어요.
서대문구 신촌에서 혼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
네, 가능하다면 집을 사고 싶죠. 내 집 마련의 꿈은 누구나 있잖아요. 그 서울이거나 수도권이라면 더욱 좋고요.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돈 모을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이천팔 년 미국 주택시장에서 보았듯이 한 번 터진 주택가격은 잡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도화선은 절대로 터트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난 최경환 경제부총리는 재임 시절에 부동산을 통해 경기를 부양시키는 정책을 펴면서 건드리지 말았어야 할 주택담보대출 규제까지 완화했죠. 국민에게 빚내서 집 사라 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주택가격이 오르고 이제 투기 심리와 내 집 마련의 욕구는 입소문을 타고 국민에게 퍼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전 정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다고 바뀌는 거는 없으니까요. 당장 오르는 집값이 더 문제이기 때문에 더 강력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칠일공 대책에서 나타난 이제 강력한 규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책이라는 게 의도가 제일 중요하다고는 생각은 합니다. 다주택자를 제한을 하고 투기 과열을 방지를 하고 실수요자들에게 공급을 제대로 해주려고 하는 그런 좋은 의도가 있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의도만큼 중요한 게 실효성과 결과일 텐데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안타까운 부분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전문가분들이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신 것일 텐데도 불구하고 미래에 대한 고려나 아니면은 파급력에 대해서 조금 잘못 예상하신 부분들이 있지 않나, 그래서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명 민주당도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에 부동산 이슈가 이제 깊숙이 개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을 거예요. 육일칠 대책 이후 한 달도 안 된 날짜라 혼란스러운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정부가 이러한 부동산 정책들과 임대차 삼 법까지 제시하면서 현 정부는 그 어느 정권보다 적극적으로 부동산과 싸우고 있다고 생각해요.
땜빵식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되니까 저렇게 한번 막아보고, 어, 저것도 안 되네? 그러면은 아예 새로운 걸로 해볼까? 정책이 정부에서 주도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계획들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이 정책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지 않고 좀 주먹구구식으로 막으려 했다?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그런 정책이 나올 때마다 실수요자들은 그 정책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 내용이 쉬운 것도 아니고 실수요자들한테 너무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집값 상승을 잡기보다 집값 상승의 원인을 억제할 수 있는 근본적인 장치를 현 정부에서 마련하는 중이라고 생각해요. 종부세 최고세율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보유세는 취득세를 포함해도 어, 너무 낮아요. 이번 칠십 대책에 발표된 종부세율 인상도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초석을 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 정부 부동산 정책은 지금 당장 효과를 보기 위한 정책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기초를 다지는 정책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제가 직접 집을 구할 때에는 이러한 정책들이 자리를 잡고 효과를 발휘해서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을 보면은 아무래도 대부분의 제 나이대의 사람들이 자가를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출 비율도 낮아졌고 이번 스물두 번째 정책으로 인해서 전세 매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사라질 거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일단 공급량이 많이 나와야 하는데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정책들이 생겨버렸으니 자가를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아무리 영끌을 해서 뭐 대출을 땡기고 뭘 어떻게 한다고 해도 서울이나 수도권에 제 돈으로 집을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요새 많은 정책들로 인해서 세금도 올랐고 그다음에 전세 매물도 줄어들었고 집값도 올랐고 <laughs> 대출도 안 주고, 그래서 저는 아마 지금 흐름대로 간다면은 많은 저희 세대들이 자기 집을 포기하고 아예 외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면 자기 집을 포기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하고 있다. 유월 말 국회에서 김현미 장관님이 말했듯이 부동산 정책은 종합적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미래통합당 의원이 그러니까 그게 잘 되고 있는 거냐고 물었지만 김현미 장관님은 다시 한번 작동하고 있다고 단호하게 말했죠. 저는 애초에 정책의 실효성을 따지기에 지금은 너무 이르다고 생각을 해요. 이 종합적인 규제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주택시장에 올바르게 작동할 것이라고 봅니다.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스물두 번째 정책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 정책들이 실효성이 없었고 그것을 막기 위해 노력을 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론적으로 따졌을 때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를 고려해 보면은 집값이 천정부지 <laughs> 진짜 끝없이 뛰었잖아요. 그래서 저희 세대들은 아예 집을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희망을 많이 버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근시안적이었고 미래를 보지 못한 안타까운 정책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
앞으로 정부가 계속해서 이제 일관성 있는 부동산 정책을 제시해서 집값이 안정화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택 실수요자들, 정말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집을 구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네요. 저도 미래의 주택 실수요자로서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저는 그냥 다른 건 크게 바라지 않고요. 서울이 아니라도 좋으니까 수도권 내에 제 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대를 넘어 삼십 대를 넘어 사십 대를 가는데 그때까지도 작은 원룸이나 고시원 같은 데에서 눕고 싶지 않고 그냥 집다운 집에서 좀 행복하게 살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laughs>
머니랩.